안녕하세요, 별의고양이입니다. 오늘 준비한 영상은 신규 유저분들을 위한 백팔십 레벨 찍는 순서를 준비해봤는데요. 이 표만 참고하지 마시고 꼭 설명까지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우선 가장 먼저 백팔십을 찍어야 할 두 개의 영웅은 메르티스와 제이나입니다. 이 메르티스와 제이나는 현재 초보부터 랭커까지 거의 모든 유저가 주력으로 사용하는 사냥 조합이고요. 대전 컨텐츠에서도 메인 딜러 일, 이 등을 맡고 있습니다. 특히나 메르티스 경우는 필드 전투에서도 일 티어로 불리고 있죠. 이유 불문 메르티스, 제이나 두 개의 영웅을 최우선으로 백팔십을 찍어주시기 바랍니다. 자, 다음 세 번째는 길티네입니다. 어, 그런데 길티네는 선택이라고 나와있죠. 이 저 같은 경우는 삼 딜러용으로 백팔십을 찍고 사용하고 있는데요. 이 백팔십 진급서가 모자라는 초반의 경우에는 길티네를 스킵하고 그 자리에 와니다를 넣어 사용해도 무방합니다. 약간의 초반 효율 차이는 있겠지만 충분히 선택적으로 스킵이 가능하고요. 진급서 여유가 된다면 백팔십, 여유가 안 된다면 뒤에 설명하는 영웅들을 먼저 올린 후에 하는 걸 권장드리겠습니다. 자, 다음 네 번째 로트인데요. 조금은 의아하시죠? 일반적으로 로트는 전투형 영웅으로 알려져 있는데 신규 유저에게는 아주 좋은 사냥 영웅이자 대전 메인 영웅입니다. 어, 위에 설명드린 메르티스 제이나로 최대한 spec up을 진행하고 이 공격이 천 정도가 달성되면 일주의 대지 사냥이 가능해지는데 이 문제가 너무 광역 공격을 하다 보니 몬스터가 몰려서 죽는다는 겁니다. 이 그런데 로트는 이런 상황에 강점을 가집니다. 이 스턴이 많아서 몹에게 잘 맞지 않고 이 적절한 광역 범위를 가져서 유지력이 좋은 편이거든요. 어, 그래서 초반부 일주의 대지용으로 필수 영웅으로 분류가 됩니다. 아, 그리고 대전팀을 짤 때 메인 근접이 세 개가 필요한데 그중 하나로 끝까지 사용 가능해서 길티네를 스킵한다면 세 번째, 스킵하지 않는다면 네 번째로 백팔십을 찍는 걸 권장드리겠습니다. 아, 참고로 일주의 대지는 그라임에서 가장 개사기적인 신화 아이템 파밍 지역입니다. 자, 다음 다섯 번째는 아소카입니다. 아소카는 근접 최강의 사냥 영웅이죠. 어떤 근접 영웅과 조합에도 무조건 들어가는 코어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 네 번째로 백팔십 레벨을 추천드린 로트와 같이 일주의 대지에서 조합으로 사용할 거고요. 바하마르 마지막 맵인 고대 지하 종유동이 마법 방어력과 원거리 방어력이 높아 근거리 영웅이 유리한데 여기서도 아소카를 메인으로 사용이 가능합니다. 이 대전용으로 애매하긴 하나 이 초반용으로는 충분하니까 이 백팔십 찍고 대전 근접 메인으로 사용하셔도 좋습니다. 아소카는 한번 키워두면 틈틈이 계속 쓰는 영웅이니까 꼭 백팔십을 찍는 걸 권장드리겠습니다. 자, 다섯 번째 영웅까지 추천을 드렸는데요. 이 팩트 하나만 말씀드리면 사냥만 할 분들은 지금부터는 백팔십을 안 찍으셔도 무방합니다. 위에 다섯 개로 전부 해결이 가능하니까 이 점 참고하시고 다음 순위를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자, 여섯 번째는 전장의 끌로드 또는 배틀스미스 있지입니다. 전체적인 쓰임새로는 전장의 끌로드가 상위 영웅이지만 배틀스미스 있지로 대체하셔도 무방합니다. 이 영웅들은 대전 덱의 메인 탱커로 사용할 건데요. 대전의 경우 최소 두 개의 팀을 최상의 컨디션으로 짜야 하는데 탱커 하나씩은 들어가야 승률이 좋아지거든요. 아까 설명드린 로트와 더불어서 두 개의 메인 덱 탱커로 사용하시기 바랍니다.
자, 일곱 번째, 여덟 번째는 같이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수호의 에셀라와 현자 에밀리아입니다. 둘 다 일 순위, 이 순위 힐러이고요. 필드에서는 수호의 에셀라가 좋지만 의외로 대전에서는 현자 에밀리아가 더 고평가를 받습니다. 어, 대전에 관심 없는 분들은 레벨을 안 올려도 무방하지만 대전을 하는 분들은 총 두 개의 메인 힐러가 필요하니까 여유가 된다면 two healer 모두 백팔십을 찍어주시고요. 수호 에셀라가 순위가 높은 이유는 필드 전투 시에는 수호 에셀라가 우선적으로 사용되기에 이렇게 순위를 정해봤습니다. 자, 다음 아홉 번째는 개척왕 그랑마입니다. 선택이라고 나와있죠. 이 개척왕 그랑마는 근접 광역 사냥용으로 아소카와 조합에서 사용을 하면 최고의 효율을 보입니다. 그러니까 아까 말한 로트 아소카 조합에서 로트를 빼고 개척왕 그랑마를 사용하는 거죠. 다만 선택으로 둔 이유는 로트 아소카 조합으로 spec up을 하다 보면 메르티스로 사냥이 가능해지고 이 로트에서 개척왕 그랑마로 넘어간 후에 사용 기간이 길지 않다는 부분 때문에 선택으로 분류했습니다. 본인의 스펙과 여유에 맞게 잘 선택해서 사용을 하시기 바랍니다. 자, 다음 열 번째는 리스키와 큐티클레어입니다. 둘 다 좋은 영웅인데 순위가 낮다라고 느끼실 수 있는데요. 이유는 이 두 친구는 백육십 레벨만 돼도 효율이 좋기 때문입니다. 이 공격력이 좀 높아지는 시기부터 리온, 마성, 몬스터 도감 전부 일 티어로 사용되는데 굳이 백팔십을 안 찍어도 충분히 역할이 가능합니다. 그러니까 추후에 진급서가 남을 때 진급해도 된다는 거죠. 나중에 여유가 될 때 꼭 진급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소장 영웅 마지막 열두 번째는 위노나입니다. 원래 위노나는 상위 순위에 들어가야 되는데 배틀패스 영웅이라 아직 스카우트로 풀리지 않았습니다. 이 스카우트로 풀리는 순간 일 순위로 백팔십을 찍어주시면 되고 아마 두 달 정도 후에 풀릴 걸로 예상이 됩니다. 자, 마지막으로 영입 영웅 하나만 추천드리겠습니다. 발레리아 대전덱의 세 번째 팀의 힐러로 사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여기까지가 오늘 준비한 영상이고요. 주관적인 공략이니 정답은 아니지만 게임 진행에 도움되시기 바랍니다. 영상 도움되신다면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끝!